최은희의 수기 2. 김정일의 별장, 낙원의 노래. 김학순 지도원이 방문을 노크했다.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최 선생을 만수대 예술극장으로 모시고 오라는 전화 연락이 왔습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나는 자주색 저고리에 검정색 비로도 짧은 치마를 입고 빨강색 비로도 쇼를 경치고 나섰다. 언제나처럼 나와 김학순, 강해룡 셋이 같이 행동했다. 우리는 40분쯤 뒤 만수대 언덕 위에 자리 잡은 만수대 예술극장에 도착했다. 극장 정면 넓은 광장 가운데 분수대가 있고 그 양쪽에는 공연하는 군상의 조각들이 있었다. 극장 입구에 들어서니 김정일과 측근들이 기다리며 나를 맞았다. 그는 만면에 웃음을 띠고 악수를 청하며 물었다. 아, 요즘 좀 어떠십니까? 건강 좀 회복되셨습니까? 그는 만날 때마다 나의 건강에 대해 관심을 표시했다. 최 선생, 오늘 우리 동무들 공연하는 것 감상하시고 평 좀 해주시지요. 그럼 우선 극장 구경 좀 하십시다. 김정일이 직접 앞장서 나를 안내했다. 안으로 들어가니 아름드리 기둥 같은 엄청나게 큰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2층 천장에서 아래층 바닥까지 내려져 있고 기둥 뒤 벽은 금강산 그림으로 장식돼 있었다. 내부는 깨끗했고 별로 사용한 흔적이 없었다. 1, 2층 합쳐 객석은 6, 700석 정도로 규모는 그리 크지 않았다. 일반인들은 출입이 안 되고 당 간부나 귀빈, 외국인들만이 출입할 수 있는 시설이라고 했다. 김정일은 나를 무대에까지 데리고 올라가 이 시설을 1년 만에 완공시켰다고 자랑하면서 분장실, 음향효과실, 녹음실 등을 안내해 주었다. 이것저것 내부 구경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뒤쪽에 있는 무용수 연습장 문을 열고 들어서니 20세 전후의 무용수들이 두 손을 쳐들고 깡충깡충 뛰면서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 만세, 만세를 마구 외쳤다. 김정일은 미소 띤 얼굴로 손을 내저으며 됐어 됐어 조용히 해요 라며 답례를 했다.
우리는 1시간 정도 극장 내부를 구경한 뒤 휴게실에서 차를 마시고 나서 낙원의 노래라는 음악 무용극을 감상했다. 관객은 김정일과 나를 합쳐 10명 정도였다. 막이 오르자 한복을 입은 20대 초의 여자가 무대 한가운데로 걸어나와 꼬챙이 같은 높은 음성으로 김정일 찬양 문기를 읊기 시작했다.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우리를 키워주시고 훌륭한 무대를 갖춰주심으로 하여 우리가 훌륭한 옷을 입고 훌륭한 무대에서 이처럼 훌륭한 혁명적인 작품을 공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의 배려를 가슴 깊이 간직하고 심장으로 받들고 열성을 다하여 공연하겠습니다. 낙원의 노래 이야기는 6.25 고아가 오랜 방황과 고생 끝에 김일성의 배려와 은덕으로 대학 공부까지 마치고 여기자가 된다. 그녀는 오직 어머니를 만나는 것을 꿈으로 삼고 있었는데 어느 날 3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에서 우수 생산자로 뽑힌 과수원의 지도자를 취재하러 갔다가 우연히 그 사람이 자기 어머니인 것을 알게 된다. 그녀가 이처럼 어머니를 찾게 된 것은 오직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전쟁의 폐허를 복구시킨 위대한 수령님의 운덕 때문이라는 내용이었다. 약 40분 동안의 전반부 공연이 끝난 뒤 휴게실로 온 김정일은 나에게 말했다. 최 선생, 우리 동무들의 공연 감상이 어떻습니까? 나는 내가 느낀 대로의 솔직한 평을 했다. 연기는 다소 어색했지만 주인공의 노래는 참 좋았어요. 그러나 무대를 지나치게 사실적으로 꾸몄고 세트와 소도구에 너무 중점을 주어 출연 인물들이 부각되지 못했습니다. 또한 발전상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드라마에 무리가 생겼고 또 전체 흐름이 구식 신파 같은 감이 드네요. 제가 너무 혹평을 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나의 평을 들으며 김정일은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다. 곧 이어 회식으로 들어갔다. 옆에 앉은 김학순이 말을 걸어왔다. 음악에는 악보가 있지만 무용에는 그런 것 없잖아요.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께서 무용에도 음악처럼 악보 같은 것이 필요하다 하시며 무용 동작을 기호로 표시하는 방법과 지침을 내려주셨답니다.
참으로 훌륭한 발상이다 하고 놀라움을 표시하자 그녀는 그에 관한 책이 곧 나올 겁니다. 나오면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고 다짐했다. 그날 김정일은 최고로 기분이 좋아 보였다. 우리 국장 어떻습니까? 세계적인 규모와 시설이랄 수 있지요? 웅장하고 화려하고 참 좋습니다. 내가 고개를 끄덕이며 간단히 대답하자 김정일은 아주 흡족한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면서 최 선생을 우리 극장 극장장으로 임명하면 어떻겠어 하니까 모두 웃으면서 그거 참 좋겠습니다 하고 맞장구를 쳐주었다. 김정일의 제안에 반대란 있을 수 없는 것이다. 만수대 극장장이라면 어마어마한 자리다. 당 직속에다 장관급에 해당한다. 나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이겠지만 내가 안양예술학교장이었던 점도 염두에 두었던 듯 싶었다. 그는 안양예술학교의 규모와 시설, 학생 수 등을 자세히 물어보며 관심을 나타내기도 했다. 자연히 화제는 영화 얘기로 번져갔다. 나는 이곳 촬영소가 궁금했다. 촬영소도 물론 있겠지요? 있고 말고요. 가보시겠습니까? 김정일은 서둘러 일어섰다. 어느덧 시계는 새벽 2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이 한밤중에 가보자고 할 줄은 몰랐다. 김정일과 한 차에 올라타 한 20분쯤 달리니까 조선예술영화 촬영소란 현판이 붙은 정문에 차가 못자 로농 조기대 복장을 한 여자가 경례를 붙였다. 초소를 지나 차는 곧바로 구내로 들어섰다. 넓은 마당 양쪽에 3, 4층짜리 육중한 건물이 마주보고 서 있다. 야간 작업이 없는지 고요한 분위기였다. 차를 탄 채 구내를 한 바퀴 도는 동안 김정일은 이쪽은 사무실, 여기는 세트장, 저기는 스튜디오 자랑스러운 듯 손가락으로 연방 가리키면서 안내해 주었다. 불 켜진 방도 더러 있었지만 내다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나는 야간 작업하는 배우들의 모습이 궁금했지만 나를 노출시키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되돌아 나왔다. 후에 들은 이야기지만 누구든 창에서 밖을 내다보지 말라는 엄명을 내렸다는 것이다. 촬영소를 나오면서 김정일은 김학순에게 지시를 했다. 최 선생한테 영화도 좀 보여드려요. 제일 먼저 41번째. 김학순 동무 알아들었지요? 네. 내일이라도 당장 보시도록 하구래. 네, 알겠습니다. 최 선생, 이것은 소련 영화인데요.
흐루시초브 수상이 취임한 후 첫 작품으로 나온 것인데 줄거리는 미리 다 알고 보면 재미가 없지요. 내일이라도 보십시오. 41번째입니다. 무슨 줄거리인데요, 그게? 여자 명저격수의 이야기지요. 보세요, 한번. 이튿날 그 필름을 나의 숙소로 보내왔다. 별관 제3호각에 있는 영사실에서 그것을 보았다. 김학순이 이따금 설명을 해주었다. 백군과 적군으로 갈려 싸워야만 했던 러시아 혁명기. 적군의 백발백중 여자 명사수 마리우토카는 41번째 방아쇠를 당겼으나 빗나가 버린다. 표적이 되었던 백군 장교가 백기를 들고 나온다. 그녀는 그를 붙잡는다. 그 백군 장교는 인테리 같은 인상이다. 그는 중요한 연락 임무를 띠고 가다 붙잡히게 된 것이다. 적군의 여자 명사수는 부대와 헤어져서 혼자 그 백군 장교를 본부까지 호송하게 된다. 이들은 도중에 전환을 당해 어느 무인도에 상륙한다. 백군 장교는 그녀에게 로빈슨 크루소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무식한 그녀는 백군 장교의 풍모와 인격에 반하여 사랑에 빠진다. 어느 날 갑자기 저쪽 바다 위에 배 한 척이 나타난다. 두 연인이 구조될 수 있는 천우신조의 기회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 배는 백군의 배가 아닌가. 기쁨에 넘친 남자는 무의식 중에 환성을 지르며 물속에 뛰어들어 달려간다. 누더기 옷을 걸친 여자 저격수는 총을 겨누며 가지 말라고 호소하지만 남자는 자꾸만 달려간다. 빵! 쏜다. 사나이는 죽는다. 여자는 허무에 흐느껴 운다. 나는 소련 영화에도 이런 테마가 있을 수 있나 의아하면서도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김학순이 이렇게 말했다. 41번째는 흐루시초브가 집권하고 나서 해빙 영화로서는 맨 먼저 나온 영화랍니다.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의 의미를 잘 새겨보셨지요? 배반을 하게 되면 애인이고 뭐고 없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김정일이 나에게 이 영화를 왜 보여주었는지 깊이 생각해 보았다. 만일 내가 그를 배반한다면 나 역시 쏘아 죽이겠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은 아닌지. 금요일의 파티.
김정일은 거의 매주 금요일만 되면 나를 불러내어 파티를 열고 영화, 뮤지컬 등을 구경시켰다. 어떤 때는 숙소에 설치되어 있는 직통전화로 나를 직접 부르기도 했고, 어떤 때는 김학순 지도원이나 강혜령 부부장을 통해 연락을 했다. 연애 때는 김정일의 여동생 부부도 자주 참석. 나는 이들과도 잘 알게 되었다. 연애 때면 모두가 경음악 밴드에 맞춰 디스코 춤을 추고 어떤 때는 블랙잭, 마작 등 도박들도 한다. 밖에 나가면 항상 김일성 찬가와 혁명의 노래 일색이지만 연애 때면 이런 노래는 집어치우고 동백아가씨 등 한국의 대중가요를 즐겨 듣고 부른다. 겉모습과는 그리고 일반 서민들의 생활과는 너무 다른 권력층만이 즐기는 별세계다. 이 연애의 단골 손님은 김정일과 그의 여동생 김경희 부부, 나, 조사부장 리왕기, 부부장 강혜령, 김주영, 연락부 부부장 현부장 정경희, 외교부 부부장 김영순, 김정일의 비서 유동무, 김일성 기록영화 담당 부부장 김명재, 지도원 김학순 등이고 외교부장 허담 내외도 자주 참석했다. 김정일은 처음 두세 번은 파티 때 나를 꼭 자기 옆자리에 앉혔으나 그 다음부터는 유라는 성을 가진 20대 후반의 미모의 여비서를 옆에 앉히고 내 자리는 자기의 맞은편에 정해주었다. 연회는 주로 중앙당 연회실에서 열렸다. 중앙당에는 연회실이 여러 개 있는 것 같았다. 어떤 때는 대연회실에서 열리고 어떤 때는 중연회실, 서연회실에서 번갈아 열렸다. 나의 숙소로 정해진 김정일 별장에서도 연회를 두 번 열었다. 내가 김경희 부부와 처음 대면한 것은 2월 초 중앙당 대연회실에서 열린 연회 때였다. 그때 나는 김정일의 옆자리에 앉았었다. 연회가 서서히 무르익어갈 무렵 김정일은 내 쪽으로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최 선생, 우리 동생 한번 만나보지 않겠습니까? 네, 동생이 계셔요? 만나보고 싶은데요. 예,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는 뒤쪽으로 고개를 돌려 무턱대고 지시했다. 야, 경희한테 전화하라요. 빨리 오라고. 새벽 1시가 넘은 시간이었다. 연애 때면 항상 서너 명의 잘생긴 20대 청년들이 김정일이 뒤에 서서 그의 시중을 들었다. 30분쯤 뒤 김경희 부부가 도착했다.
그녀는 약간 통통한 체격에 키는 1m 60cm 정도로 몸집이 좋아 보였다. 화장기 없는 둥근 얼굴에 눈은 시원스레 크고 잘생긴 편이었다. 감색 투피스 차림에 머리는 보통 퍼머 스타일이었다. 그녀의 남편은 키가 후리후리한 미남형으로 세련되고 여성적인 인상을 풍겼다. 이들은 둘 다 김일성대학 출신으로 재학 중 김경희의 적극적인 프로포즈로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것. 김정일은 당초 이들의 결혼을 반대, 남자를 시골로 쫓아보냈는데 김경희가 매주 그가 있는 시골까지 찾아가 구애공세를 편 끝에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다고 한다. 김정일은 동생 부부가 도착하자 먼저 나에게 인사를 시켰다. 내 동생 경희입니다. 그의 동생 부부는 나에게 반갑게 인사를 했다. 아이유, 잘 오셨시오. 몸은 건강합니까? 앓지 말라요. 김경희가 먼저 인사를 했다. 그의 남편이 미소를 지으며 뒤따랐다. 안녕하십니까? 장성택입니다. 술잔이 돌고 분위기가 무르익자 김학순이 일어나더니 나더러 노래를 한 곡 부르라고 청했다. 나는 노래를 잘 못한다면서 꽁무니를 뺐다. 누군가가 그럼 학순 동무부터 부르라 하고 했다. 그녀는 자기 노래가 끝나자마자 또 나를 지명했다. 나는 더 이상 빼고만 있을 수 없어 일어섰다. 그러나 노래를 부를 만한 흥미도 없거니와 막상 무슨 노래를 부를지 몰라 망설이고 있었다. 그동안 김학순으로부터 김일성 노래 등 몇 곡을 배웠지만 건성으로 배워 가사가 기억나지 않았다. 그때 김정일이 한마디 했다. 최 선생, 그거 있지 않습니까? 이별. 패티김이 부른 이별 말입니다. 그것 한번 부르시오. 그의 말이 끝나자 박수가 터졌다. 동의 표시와 함께 빨리 부르라는 재촉 박수였다. 김정일이 남한에서 유행하는 가요 이름을 다 알고 또 그 노래를 부르라고 거침없이 말하는 데 대해 나는 내심 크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이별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18번이었다. 나는 마이크를 붙잡았다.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지만 여기까지 부르다가 나는 너무도 목이 메어 더 이상 노래를 잇지 못했다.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지만 이 대목에 이른 순간 생리별을 한 채 지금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안부조차 알 수 없는 신감독 생각이 북받쳤다. 나는 바르르 떨리는 입술을 깨물고 터질 듯한 눈물을 꿀꺽꿀꺽 삼켰다. 내 노래가 중단되자 순간적인 침묵이 흘렸다. 밴드는 노래 없는 반주를 계속했다. 그런데 웬일인가? 한 사람 건너 옆에 있던 김학순이 내가 가사를 잊어서 그러는 줄 알고 조용조용히 가사를 불러주는 게 아닌가. 나는 김학순이 불러주는 가사를 받아 이별을 간신히 끝마쳤다. 노래가 끝나자 또다시 박수가 터지면서 한 곡 더 뽑으시오, 한 곡 더 라는 주문이 쏟아졌다. 그러나 나는 무슨 노래를 부를지 몰라 망설이고 있었다. 그때 김정일로부터 또 다른 신청곡이 나왔다. 하숙생 하나 더 부르시오. 그 최희준의 하숙생. 곡은 알겠는데 가사가 막혔다. 맨 끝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부분은 생각나는데 앞부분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입안에서 뱅뱅 돌면서도 나오지 않았다. 또 누군가가 앞부분부터 가사를 불러주기 시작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나는 얼른 기억이 되살아나 하숙생을 감정을 잡아가며 불렀다. 이왕 내킨 김에 나는 보리밭 바위고개 도라지 타령까지 연속곡으로 불러버렸다. 최 선생은 영화에만 뛰어난 줄 알았더니 노래 솜씨가 더 좋으십니다. 김정일은 나를 돌아다보고 칭찬을 하는 것이었다. 그는 이별 하숙생 말고도 찔레꽃 등의 노래를 좋아했다. 다음 차례로 김경희 부부가 지명되었다. 이들은 친정아버지이자 장인을 찬양하는 해바라기의 노래를 합창했다. 마지막으로 나는 이들 부부와 셋이서 수령님 밤이 퍼 깊었습니다라는 노래를 합창. 이날 연회는 끝났다. 연회가 파할 무렵 김정일은 동생을 불러 한 가지 제의를 했다. 경희, 오늘 밤 최 선생 모시고 동생 집에 가서 차나 한잔 마시는 게 어때? 그렇게 하시라요. 좋아요.
시간은 벌써 새벽 3시가 지났다. 나는 김정일과 그 측근 몇 사람과 같이 김경희 집으로 향했다. 나는 김학순과 함께 김정일의 차에 동승했다. 캄캄한 이른 새벽길이라서 위치는 알 수 없었지만 김경희의 집은 평양 시내에 있었다. 예상외로 그리 크지 않은 단층 양옥집이었다. 우리는 응접실로 안내되어 인삼차를 대접받았는데 응접실은 7, 8평쯤 되어 보였다. 김학순이 차를 마시면서 김경희가 두 번째 아들을 낳았다고 귀띔하기에 축하 인사를 했다. 그런데 김정일과 그 측근들이 연회를 여는 모습을 보면 서연회실에서 할 때는 술 마시며 환담하는 게 보통이다. 대연회실에서 연회가 열리는 날이면 새벽까지 밴드와 더불어 춤과 노래가 계속된다. 연회가 시작되기에 앞서 두세 시간 동안 블랙잭과 마작 등 돈 내기를 하기도 한다. 또 일종의 입장주라는 강제 술 먹이기 장난도 한다. 연회장 입구에 테이블을 미리 준비해 놓고 그 위에 코냑병과 그날 파티 초청자 숫자만큼의 와인잔을 갖다 놓는다. 그리고 와인잔에 코냑을 철철 넘치도록 가득 채워 놓는다. 참석자는 입구에서 그 잔을 비워야만 비로소 입장 자격을 얻게 된다. 파티에 참석할 때면 시간적으로 보아 공복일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데 빈석에 그 독한 깡술을 한 잔씩 마시고 나면 파티가 시작되기도 전에 핑 돌아 괴로움을 당하기가 일쑤였다. 이처럼 내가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본 김학순이 하루는 요령을 가르쳐 주었다. 최 선생, 술을 그냥 다 넘기지 말고 마시는 시늉을 하면서 뱉어버리십시오. 그녀가 알려준 요령은 냅킨을 준비해 가지고 있다가 술을 마시는 채 하면서 냅킨에 뱉어버리라는 것이었다. 그 다음부터는 그녀가 가르쳐준 대로 했더니 큰 효과가 있었다. 경음악 밴드는 7인조의 남성팀과 여성팀 두 팀으로 교대로 연주를 했다. 참석자들은 이 밴드에 맞춰 남녀가 짝을 지어 블루스, 왈츠 등을 추고 때로는 디스코도 추는데 디스코 솜씨는 시원치 않았다. 적당히 꽁충꽁충 몸을 흔들기만 할 뿐 볼품이 없었다. 이들은 나더러 디스코를 가르쳐달라고 해서 내가 서투르나마 시범을 보여주기도 했다.
김정일은 파티 때 직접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지는 않고 보고 들으면서 즐기기만 했다. 그는 밴드팀을 데리고 장난을 곧잘 했다. 밴드에게 어떤 경음악곡을 연주하라고 지정해 주고는 몇 소절을 연주하면 금방 다시 다른 곡을 또 지정 연주하도록 했는데 이런 짓을 수없이 되풀이하곤 했다. 밴드도 이 같은 김정일의 취향을 알아 시키는 대로 즉각즉각 잘 따라했다. 그리고 김정일은 때로는 흥이 나면 자기가 직접 지휘봉을 잡고 지휘를 하기도 했는데 그는 대중가요, 경음악, 클래식 등 각 분야의 음악에 대해 상당한 지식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 한 번은 평소보다 두세 시간 일찍 연회를 한다는 연락이 왔다. 중앙당 서연회실이었다. 2층 연회실로 올라가니 한쪽에 포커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고 다른 한쪽에는 몇 개의 당구대가 보였다. 블랙잭판이 버려졌다. 격식을 갖추어 칩도 준비되어 있었다. 김정일과 그 일행 몇 사람이 앉았다. 딜러는 김명재 부부장이 맡았다. 나는 북한 돈을 가진 게 없어 구경이나 할까 했는데 누군가가 100원, 노동자 1개월 봉급 60에서 70원을 주면서 같이 해보라고 했다. 그런데 딜러를 맡은 김명재는 정말 귀신처럼 블랙잭을 잘했다. 그는 얼마 안 돼 판돈을 싹 쓸었다. 김정일도 몽땅 털렸다. 그는 딜러와 단독 단판을 하겠다며 다른 사람들은 물러나게 하고는 칩을 더 가져오라고 시켰다. 김정일은 김명재와 이른바 판쓰리 단독 쇼부를 쳤지만 결국 수북이 쌓아놓은 칩을 다 잃고 말았다. 그는 칩값은 내 통장에 달아놓으라면서 일어서고 말았다. 나는 뒷전에 서서 구경하면서 김정일 성격의 한 단면을 읽을 수가 있었다.